아, 근데 너무 맛있네요, 진짜. 와.
여기 당진 하면은 바닷가 그 음식만 생각하는데 여기 당진 사람들이 한 번씩 들리는 데가 이 집인데
네. 해산물들. 네. 헉, 향토 음식들을 파는 곳인가 봐요.
여기 사장님하고 계시는 모양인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뭘 담그고 계셨나 보다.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예요?
이게 무청 멋지 생겼는데?
네, 이게 1년 된 건데요.
무청 맞는 것 같아요.
숙성되면 무청이 이렇게 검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꺼먹지라고 하는 거예요.
아.
꺼먹죠, 이게?
예.
꺼먹지라 그래서 꺼먹게 생긴 뭐 돼지고기인가?
예.
<laughs> 이렇게 생긴.
요거 옛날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요.
여기 이 집에서 개발한 게 아니고?
옛날부터 어르신들께서 드셨던 음식이에요, 이게.
가을에 담가서 이듬해 여름까지 먹어 꺼먹지를 여름김치라고도 불렀답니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예, 맛 좀 봐요.
되게 짜니까 조금만 맛보세요.
오! 와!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음식 중에 짜다 못해 써!
아, 저는 그러면 요리된 거 먹을게요.
소태처럼 짠 꺼먹지가 이 밥상에서는 어떻게 변신할까요?
서산하고 당진이 지척간인데 어떻게 꺼먹지를 모를까?
그러게요. 근데 제가 그 꺼먹지는 이 명칭 자체를 처음 들어봤었는데 아까 실물을 봤잖아요. 보니까 좀 생각이 날 것도 같고 예전에 먹어봤던 것도 같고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보려고요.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정말 애기 봐주시고 계신데.
어, 어.
엄마, 허영만 선생님이랑 같이 왔어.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그래. 안녕하세요. TV에서 자주 봅니다. <laughs>
엄마가 <laughs> 목소리가 너무 다른 것 같은데 <laughs> 선생님하고는. 어쨌든 엄마, 당진에 무청으로 만든 그 엄마 꺼먹지라고 알아?
어, 어.
꺼먹지?
알지, 알지.
왜 나는 몰랐지 꺼먹지를?
소금으로 막, 예, 헹궈서, 그래가지고 새우젓 넣고 할 때도 있고, 들기름 넣고, 그렇게 지져도 괜찮고, 집집마다 다 달랐던 것 같아.
맞네, 맞네. 이거 엄마 내가 좀 사갈게. 이거 사갈 수 있더라.
아유, 그러면은 추억이지, 추억.
고향 음식은 어쩌면 추억 그 이상이죠.
반갑습니다.
왔다.
모두 텃밭에서 직접 농사를 지어 정성과 손맛 더해 차린 찬들이라 하나같이 소박한 정겨움이 묻어 있습니다.
뭘 먼저 먹어보지?
요건 뭐예요?
돼지감자 장아찌요.
오. 저 돼지 감자 장아찌는 처음 봤어요. 감자로 장아찌 하는 거 처음 봤어요.
돼지감자 무지하게 번식력 좋아. 이거 마당에 하나 심어놓으면 마당 전체 꽉 차는데 몇 년 안 걸려.
새콤해요. 새콤하고 아삭아삭.
꼼짝마짝 아닌가? 새콤해? 꼼짝마짝 아닌가? 아삭아삭하네.
그쵸? 새콤달콤 달맛도 있는데 맛있죠?
다음 타자도 주인장이 직접 담근 장아찌.
이거는 줄기상추
오.
궁채라고 들어보셨죠?
네, 알아요.
공채.
궁채.
이파리예요.
줄기상추 장아찌. 되게 되게 개운해요. 개운한 맛이야.
새벽마다 텃밭을 일궈 차린 귀한 찬들.
아주 반찬 구성이 아주 좋아.
딱히 쓸데없는 게 없이 다. 너무 맛있어요.
잠깐만요.
자, 이제 꺼먹지 정식의 주인공 등판 차례입니다. 바로 꺼먹지 볶음을 더한 돼지 수육. 지난 가을 수확한 무로 말랭이를 만들고 무청으로 담근 꺼먹지를 한 접시에 내네요.
이게 꺼먹지.
이건 꺼먹지.
이걸 먹어봐야겠네. 선생님, 일단 이거 하지 말고 그거 이렇게 먼저 드셔보세요. 아까 그거 아닐걸요?
이야, 이거 장독대에서 맛본 어질어질한 짠맛이 아직 채 가시지도 않았는데요. <laughs>
나 지금 경제호 먹는 거 또 짠가 싶어갖고. 근데 짠기운은 다 빠졌고 겨울 난 건데도 씹으면 아삭아삭하네.
너무 <laughs> 맛있어요. 이걸 왜 너무 맛있어. 어쩜 좋아.
정말 마법을 부린 것 같더군요.
보통 무청을 말려서 시래기로 저장하는데 소금이 넉넉한 서해에서는 말리는 것보다 절이는 걸 택해 이듬해 배추 무청이 날 때까지 이걸로 고맙게 여름을 났습니다. 문제는 무시무시한 짠기를 빼내는 게 관건이라네요.
처음에는 한 2번 정도 맑은 물 나올 때까지 이렇게 헹겨요. 그다음에 또 물에다 담궈놨다가 한두 시간 있다가 또 버리고 한 4번 정도만 하면 완벽해요. 이거 짠기도 그때가 적당하더라고요.
먹을 것이 차고 넘치는 시대에 이 꺼먹지를 고집하는 이들이 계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소금을 쓰면은 삼투압 현상 때문에 요거 안에 있는 물기가 쫙 빠지거든. 근데 그렇지도 않고 물기가 느껴지잖아요, 이게.
이렇게 말렸던 거는 먹다 보면 억센 부분은 좀 막 질겨서 이에 끼기도 하고 그런데 요거는 굉장히 부드럽고 낯선 맛도 아니에요.
수육 옆자리를 당당히 차지한 꺼먹지. 무말랭이는 매콤하면서도 오독오독하고 꺼먹지는 짭조름하면서도 아삭합니다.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삼합의 조화가 제법입니다.
아, 근데 너무 맛있네요, 진짜. 와.
이 꺼먹지는 친화력이 굉장히 좋은 음식이에요.
왜 이렇게 먹는지 알겠다.
그리워하는 추억의 음식이 맞겠어.
사가야 되겠어요. 우리 엄마 갖다 주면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당진에선 꺼먹지로 비빔밥도 하고 찌개도 끓인다죠. 자, 꺼먹지가 들어간 특급 요리 나가십니다.
이게 뭐죠?
저희 집에 오시면 이게 콩탕, 꺼먹지 콩탕.
오! 콩탕이라는 게 있구나. 비지 같은 그런.
주인공이에요.
꺼먹지 정식의 하이라이트, 바로 꺼먹지 콩탕 되시겠습니다. 구수한 콩탕은 제가 참 좋아하는 요리인데요. 꺼먹지가 들어간 콩탕은 또 처음입니다. 우리 한식의 세계는 참 정말 무궁무진하지요.
꺼먹지가 이 콩국으로 합쳐지니까 입안에 들어가서 그 소금기가 당분으로 배는 거거든요.
정말요?
달달한 맛이 저기 콩국에 이렇게 꽉 들어있네요.
아, 이 안에 이게 꺼먹지구나. 먹어봐야겠다. 오!
너무 고급스러운 맛이야.
맛에 품격이 있달까요?
와, 처음에 콩찌개라 그래서 뭐 비지 모양도 약간 그렇고 비지찌개 같은 맛을 상상을 했는데 스프라고 느낄 수도 있겠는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약간 묽어요. 꾸덕꾸덕하지 않고 묽은데 이 안에 그 꺼먹지도 들어있고 그 콩 삶아서 넣은 콩을 갈은 거라서 든든하게 속 편하게 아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꺼먹지 콩탕이란 이름은 생소하지만 맛에는 호불호가 없을 겁니다.
그냥 콩탕은 소금 살짝 뿌리고 간이 약간 돼. 근데 요거는 이 꺼먹지가 짠 거니까 아무리 물을 빼도 얘는 그 짠맛을 가지고 있는 거라.
들어감으로써 정체가 드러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게 두 개 섞여갖고 밥으로 같이 먹으니까 정말 이거 이상 좋은 반찬이 없어.
꺼먹지의 짠기를 대적하려면 콩 중에서도 당도가 높은 서리태라야 합니다.
꺼먹지 육수 아까 끓여놓은 거 그것도 넣고 콩도 넣고 즉석으로 좀 해드리는 거예요.
꺼먹지와 서리태가 만난 뒤 파르르 끓이면 건강과 맛이 보장된 서리태 콩탕입니다.
결코 뭐 몸에 나쁘거나 뭐 이럴 일은 없네.
그래 맞아. 건강함이 딱 한 술 먹는 순간 이거 건강하다. 이거 너무 좋아. 우리 남편 술 먹고 온 다음 날 주면 <laughs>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근데 그 제목이 참 마음에 들대. 12월 32일. 32일이란 31일까지 있는데 그 다음 날은 어떤 날일까?
1월 1일이죠, 사실. 근데 <laughs>
별의 데뷔곡이자 대표곡 12월 32일.
다 1월 1일이라고 이제 새해다 하는데 뭐 올해가 가기 전에 내가 돌아올게 이런 말을 왜 해가지고 그 말만 믿고 기다렸는데 해가 바뀌어도 돌아오지 않는 네, 남자 때문에 일.
아, 안 와. 그러니까 31일이 아니고 32일이라.
하지만 오래 가다가 도로 마지막 달력을 넘기도록 우와 30일이라고 33일이라고 네가 올 때까지 나에겐 아직 12월이라고. 네, 이런 노래입니다.
슬픈 노래네.
콩찌개 먹다가 이렇게 부르니까 더 슬픈.
당진 투어의 건더기는 꺼먹지. 이걸 지금껏 몰랐으니 나는 아직 나이 먹지 않았다는 기분이네요.